도함수의 활용이고. 자, 여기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고, 이건 수투에서 했던 거야. 그래서 접선이라는 게 뭐야? 그 함수가 이렇게 있으면 이 접점, 접하는 점에서 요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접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 자, 이게 에프엑스일 때. 그럼 요 방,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잖아. 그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데, 뭐뭐 알아야 돼요? 직선 구하려면.
점,
음, 점을 알아야 되고, 여기가 만약 A, 에프에이 이렇게 된다면 또 뭘 알아야 돼?
기울기,
그치, 기울기를 알아야지. 기울기 뭐야?
미분학, 도함수.
그치, 접선의 기울기니까 F prime A가 되겠지. 그럼 이 두 개를 알면 이제 직선의 방정식. 잘 외워, 주연. 까먹었다 하지 말고. y 마이너스 y값 에프에이가 되겠지, 그지? 이거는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x값 이거라고. 기억나?
네.
음. 자, 왜 이렇게 되겠어? 이 함 직선이잖아. 이게 직선이잖아, 그지? 그럼 이거, 이 점은 직선 위에 있는 점이지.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하면 성립해야지. 그럼 y 대신에 y 값 넣으면 영 되지.
네.
X 대신에 a 넣으면 영 되지. 그러니까 성립하잖아. 영은 영이다 이렇게 돼서. 그래서 이게 제일 간단하게 세우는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그러니까 고등학생 다 이렇게 직선을 세워야 돼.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그럼 뭘 알려주느냐? 첫 번째는 접점을 알려줘요. 접점. 요 점의 좌표를 알려준단 말이야. 그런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기울기를 알려줘요. 기울기 얘를 알려줘. 그럼 두 가지는 쉬운 거야, 쉬운 거. 그럼 세 번째가 얘가 수능에도 나오고 얘가 제일 어려운 거야. 곡선 밖의 점을 알려줘. 곡선 밖 점을 알려줘. 그 곡선 밖에 있는 한 점을 알려주는 거라고. 여기를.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구하냐? 그냥 여기를 문자로 잡는 거야. 문자로 잡아서 이렇게 세워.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 그 다음에 얘도 곡선 위, 직선 위에 있는 점이잖아. 그지? 이 점을 최종적으로 여기다 넣어서 x, y 값을 넣으면 여기 문자로 잡은 a를 구할 수 있겠지. x, y가 없어지니까. 그죠? 어, 그렇게 해서 구하는 거야. 요 세 번째, 요걸 잘 익혀야지. 그러니까 이거 수투에서는 다항함수로 가지고 한 거고, 여기서는 이제 초월함수를 데리고 하는 거니까 미분만 할 줄 알면 돼요. 나머지 다 똑같아요. 됐지?
네.
음. 여기 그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첫 번째 접점이 주어진 경우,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 곡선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자, 요 세, 세 번째 걸 잘 풀어야 돼. 알았어?
네.
자, 여기 패, 접점, 처음에 이제 접점을 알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y는 어, 루트 x라는 함수가 있고 사 콤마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는 뭐 루트니까 무리함수잖아, 그지? 이거고 사 콤마 이 잡아주고 점을 알려줬으니까 기울기만 구하면 되잖아, 그지? 기울기는 뭐야? f prime 사가 되겠죠. 그럼 f, f prime x를 구해야지, 그지? 이거 미분하라는 얘기잖아. 얘는 x의 이분의 일 제곱이고 미분하면
음,
이분의 일 내려오고 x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네, 그죠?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러면 이분의 일에 사에 사는 이의 제곱이잖아, 그지? 그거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약분돼서 이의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이분의 일에 이의 마이너스 일. 그럼 결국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지, 그지? 그럼 얘가 기울기가 되겠네요. 기울기 되고 점은 사 콤마 이고. 어떻게 돼? 작성하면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음,
그렇지. 끝. 그러니까 접점을 알려준 건 제일 쉬운 거야. 음. 접점을 알려줬을 땐 제일 쉽다. 그 다음에 y는 x 플러스 삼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이 콤마 일. 자, 이거 접점이야. 미분해야지, 그지? 몫의 미분법.
밑에 거요.
밑에 거 제곱, 그 다음에 여기 상수니까 이거 미분하면 영 되잖아.
예.
뭐 앞에 건 영 될 거고, 그지? 마이너스 얘 그대로 이거 미분 일. 끝. 그죠? 그러면 여기다 뭐 넣어야 돼? f prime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넣으면 일의 제곱이니까 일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그지?
네.
이게 기울기. 여기 점. 또 작성하면 되죠, 그죠? 어, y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 정리만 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미분만 할 줄 알면 뭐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이거 미분.
이 x 마이너스 일
거기다 영 넣어야지, 그지? f prime 영은 영 넣으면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그죠? 이게 기울기, 이게 점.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기울기 이분의 일 곱하기 x 이렇게 되겠네, 그죠? 끝. 자, f prime x는 미분.
x X
x 진수분의 일, 이 집어넣으면 f prime 이는 이분의 일, 기울기 점 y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거 미분 못해 주야? 로그 미분 못해?
거긴 아직 해야 돼.
어? 뭘 해야 돼?
여기는
로그 뭘 미분해봐. 미분 그대로 쓴다. 그 다음에 A, ln A 미분 진수분의 일, 진수 x분의 일. 요 밑에 있으니까 얘는 ln a분의 일. 그러니까 ln a가 붙는데 지수나 로그 함수는 얘는 a가 밑에 있지. 얘가 밑으로 가는 거고 얘는 이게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가는 거고. 다 ln a가 붙어. 지수나 로그는. 알았어? 그 다음에 로그는 진수분의 일을 한 다음에 ln a분의 일을 해주고. 그러면 여기가 밑이 이가 되면 어떻게 되냐? 이의 x제곱은 미분하면 그대로 쓰고 여기가 이가 되겠지. 그럼 ln 이의 이니까 얼마야? ln 이는 일이잖아. 그냥 이걸로 끝나는 거고. 여기는 ln x 그러면 x분의 일 되고 여기도 이 들어가면 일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끝나는 거지. 그냥 끝이죠. 그러니까 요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여기다 이가 들어가면 얘네들은 다 일이 돼서 없고 요거하고 요거만 남는 거야. 알았어요? 음. 그 모를 때마다 막 복습을 해야지. 스카는 갔어?
나 어제 갔어.
스카 가서 뭐해? 이거 단어부터 외우고 시작해. 아, 단어가 아니라 참 이 공식부터. 하루에 한 번씩 공식 계속 외워야지. 매일. 매일 뭐 이십 일 동안 뭐 삼십 일 동안 외우면 안 외워지겠냐? 딱 앉자마자 그거 외부터 외우라고. 알았어? 공식 외우는데 뭐 얼마나 걸린다고. 십 분도 안 걸려요. 그, 그거 먼저 외우고 이제 그 다음에 공부 시작하고 그래야지. 요령껏 해야지. 노력을. 미분
마이너스
마이너스 sin x, 그지? 그럼 f prime 이분의 파이가 될 거고 사인 구십 도 얼마야? 일, 그지? 여기니까. 그러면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그지? 자, 기울기 점 y 마이너스 영은 기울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됐지? 그러니까 접점을 알려줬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게 제일 쉬워.
예.
이번에는 이제 기울기를 알려줬을 때. 자, y는 ln x 플러스 삼이고, 어, 기울기가 사분의 일이다. 자, 뭘 몰라? 접점을 모르지, 그지?
예.
그러니까 접점에 예, x좌표를 a라고 잡고, 그럼 여기가 y 값은 여기다 a 넣으면 되잖아.
네.
ln a 플러스 삼이 y 값이 되겠지, 그지? 이렇게 잡아주고, 그럼 기울기는 얘자 그냥 이거잖아, 그지?
네.
f prime x에다가 a 집어넣은 게 기울기지, 그지? 그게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야. 그래, 미분하면 주연 미분
음, X,
x 플러스 삼분의 일 진수분의 일 끝. 그럼 여기다 a 집어넣으면 f a prime a는 a 플러스 삼분의 일이고 이게 사분의 일이라는 거 아니야, 기울기가. 그러니까 뭐야, 얼마야 a는?
음,
일. 그럼 접점도 나왔네. 일, ln 사가 되겠죠, 그죠? 점도 알고 기울기 알았으니까 끝난 거지 뭐. y 마이너스 ln 사는 기울기 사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 그죠? 그러니까 미분해서 그게 사분의 일이다 하면 x값이 나오는 거야. 뭐 a라고 안 잡아도. 알았지? 다음. 자, 여기서 미분해서 미분해봐.
음, 이분의
어, 이분의 일 내려오고 이엑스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고. 자, 이게 얼마나, 이게 기울기인데 이게 이라고. 그지? 그러면 이거 넘어가면 양변에 이를 곱해서 사가 되겠죠. 그럼 얘는 뭐야? 루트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일이죠.
네.
이게 사라, 사다 그 얘기잖아. 그지? 얘랑 얘랑 자리 바꾸면 사분의 일은 루트 이엑스 플러스 일. 그죠? 제곱하면 십육분의 일이 되지, 그지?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냐? 맞는데? 넘겨서. 맞지? 틀린 데 없는데? 그지?
네.
어. 그러면 이거 넘어가면 뭐야? 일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되지, 그지?
네.
어. 그래서 십육분의 십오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엑스가, 그죠? 그럼 이로 하면 x는 얼마? 이분의 일 해줘야죠. 마이너스 삼십분의 십오.
삼십이 분의
아까랑 다르게 나오는 것 같던데?
이런 숫자가 나와요.
어?
이런 더러운 숫자가 나와요.
그러니까 아까하고 다른데?
아까하고 달라요. 맞는데? 미분하면 이분의 일 내려오고, 그지?
네.
X 플러스 일에 일, 마이너스 일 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맞잖아. 어. 이분의 일 먼저 해주면 루트고, 마이너스니까 분수로 가서 이렇게 되겠네. 기계 기울기고 여기가 이라고 했으니까 양변에 이를 곱해서 약분하면 사가 되고. 맞는데? 그지?
예.
그지? 틀린 데가 없지?
네.
<laughs> 틀린 데가 없어요. 야, 여기 미분할 때 속미분을 안 했잖아, 그지? 여기다 곱하기 이가 들어가야지, 그지? 속미분한 거. 자, 속미분을 안 해서 이상해진 거야, 숫자가. 곱하기 이 하면 이거, 이거 없어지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이다. 그 얘기죠. 여기가 사가 아니라 이게 이가 되는 거야. 이게 이가 되고, 여기도 이게 이분의 일이 되겠네, 그지? 그럼 제곱하면 사분의 일이지, 그지? 사분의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야, 속미분 한 번 안 했더니 이렇게 확 틀려지네, 그지? 자, 넘어가서 마이너스 일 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은 이엑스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럼 x는 얼마? 이분의 일 곱하면 마이너스 팔분의 삼이 되겠네요. 그럼 x값을 구했잖아, 그지? 어. 그래서 y값 넣, 여기다 넣어주면 얼마야? Y는 루트 이 곱하기 마이너스 팔분의 삼 플러스 일이니까 사가 되죠. 사분의 일.
네.
그러니까 사분의 일이네, 루트, 그지?
네.
어, 그래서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y값은. 그래서 점이 나온 거야. 점은 마이너스 팔분의 삼, 이분의 일이 되고, 기울기는 이니까 어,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기울기 이 곱하기 x 플러스 팔분의 삼이 되겠네요. 됐지?
네.
속미분 안에서 이런 일이 생긴 거야. <laughs> 숫자가 더러워지니까 의심을 해야지, 약간. 자, 여기도 얘 미분하면 몫의 미분법 x 플러스 일의 제곱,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이지. 얘 그대로 x 플러스 일, 그 다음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얘 그대로 밑에 거 미분하면 일이잖아. 끝난 거죠. 그죠? 위에 정리해주면 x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x 없어지고, 그지? 이가 되겠네. 자, 얘가 기울기인데 그게 이분의 일이라는 거 아니야, 그지? 크로스로 곱하면 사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건 어떻게 풀어?
루트 씌워요.
음, 제곱 생각하면 돼. 사 이러면 x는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
여기 똑같이 하면 되죠. X 플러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가 될 텐데 이건 이잖아, 그지? 이제 이 플러스 마이너스에다가 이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네.
근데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안 되고 플러스 되는 거야.
플러스.
그럼 x는 일. X 구했잖아, 그지? 일. 여기다 일 넣으면 이분의 영이죠?
네.
Y는 영이 되겠네. 그럼 일, 영이 점이고 얘가 기울기. 그지?
네.
Y 마이너스 영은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그, 미분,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속미분.
마이너스
마이너스. <laughs> 속미분 안 하면 또 틀려.
네.
아까도 틀렸잖아. <coughs> 얘가 뭐다?
마이너스
일이다. 마이너스 다 곱해서 없애주고, 그지? 얘는 이엑스분의 일이 일이다. 그 얘기잖아, 그지? 자리 바꾸면 얘가 일이 돼야지. 이의 x제곱이 일이 돼야 되니까 x는
영.
그치, 영이죠. X는 영. 영 제곱을 해야 일이 되지, 그지? 그럼 x는 구했고 x가 영, 여기다 영 넣으면 일이잖아. 이의 영 제곱이니까, 그지? 일. 이렇게 되겠네. 점 나왔고 기울기 알고 또 작성하면 되겠지, 그지?
네.
자, 미분
코스
코사인 이엑스.
곱하기 이.
<laughs> 속미분. 아, 속미분 안 하면 틀린다니까. 좀 전에 속미분 안 해서 틀려놓고 그래도 속미분을 안 해. <laughs> 됐지? 그럼 이게 얼마다?
일.
일이다. 그럼 코사인 이엑스가 이거 넘어가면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럼 코사인이 이분의 일 되는 값, 코사인이 이분의 일 되려면 가운 여기 왼쪽이잖아, 그지? 육십 도가 되겠네. 삼분의 파이. 이엑스가 삼분의 파이라는 거야.
네.
그래서 이엑스가 삼분의 파이가 되니까 x는 육분의 파이겠지, 그지? 그러면 x는 육분의 파이 구한 거야. 그럼 x가 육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파이 콤마 여기다 육분의 파이 넣으면 얼마야? 삼분의 파이지.
네.
코사 사인 육십 도란 얘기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죠. 맨 위에니까, 그죠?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 기울기 알고 점하니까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되겠지, 그지?
네.
똑같이 여기까지만 했어 오늘.
음. 음.
자, 여기가 이제 조금 어렵지, 그지? 요건 내가 해줄 거야. 나머지는 풀으라고 했어요. 자, 이의 엑스제곱이고 곡선 밖의 점이야. 곡, 저, 주어진 점에서 곡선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를 잘 읽어야 돼. 이게 곡선 위의 점인지 밖의 점인지를 확인해야 돼요. 자, 얘는 지수함수니까, 그지? 이렇게 생긴 거고. 지수함수잖아. 이렇게 생겼지, 그지? 원래 어딜 지나가? 일을 지나가야 그지? 까먹었지, 그지? 지수함수. 고이 때 배운 거잖아. 수원 일 학기. 공부를 하나도 안 했구만. 주연. 지수함수. 영 콤마 영이면 영이지. 직선 위에, 이 곡선 위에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 영 콤마 영에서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 얘기야. 알았어요? 여기가 영 콤마 영. 접점을 모르지? 접점을 모르잖아요. 접점을. 모르니까 여기를 a, 어, 이의 a가 되겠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세우는 거예요. 얘를 미분하면 이의 x제곱이죠. 그죠? 그래서 f prime a를 구해야 되는데 기울기 그게 이의 a죠. 자, 얘가 기울기고 이게 점이야. 다 문자로 다 돼 있는 거야. 그냥 a라는 문자로. 그래서 그대로 얘를 데리고 접선의 방정식을 작성해요. y 마이너스 이의 a제곱은 기울기 이의 a 곱하기 x 마이너스 a. 자, 이게 접선의 방정식인데 점을 하나 알고 있잖아요. 영 콤마 영을. 그지? 여기다가 영 콤마 영을 대입하면 돼요.
음.
대입. 그러면 x하고 y가 없어지지, 그지? 거기서 a를 구할 수 있어. 마이너스 이의 a제곱은 이의 a제곱에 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 그지? 그럼 양변은 이거 약분되잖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a가 돼서 a는 일이다. 그래서 a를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얘는 일 콤마 이의 이가 되겠네, 그지? 저 기울기도 이가 되겠고, 그죠? 그럼 점 기울기 다 나왔으니까 y 마이너스 이는 기울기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러니까 얘를 문자로 잡아준 다음에 그대로 기울기도 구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곡선 밖의 점 알려준 점을 여기다 대입하면 이제 a를 구할 수 있는 거야. 요 x좌표. 그러면 x좌표 구하면 끝난 거지 뭐, 그지? 어.
자, 곡선 밖의 점이지, 그지?
네.
아, 그러니까 곡선 위에 있는 점을 하나 잡아야지, 그지? 뭐 곡선 대충 곡선이 이렇게 생겼다 하고 a, 루트 a 플러스 이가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기울기 하려면 미분해야지. 미분하면
이분의 일 x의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뭐야 이거? 루트 x고, 그지?
이 루트
조금 있다 와. 이 루트 x분의 일 이게 되겠네, 그지? 그럼 여기다가 a 집어넣으면 이 루트 a분의 일, 이 기울기, 그지?
네. 이 루트 네.
그럼 작성하면 y 마이너스 루트 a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는 이 루트 a분의 일 x 마이너스 a.
는 x 마이너스
자, 이거 집어넣으면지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루트 a 마이너스 이는 이 루트 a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네. 네. 마이너스 네.
됐지? 그럼 이거 없어지잖아.
네.
그 다음에 얘가 일로 넘어가서 곱해지면 되잖아. 양변에 얘를 곱하면 되지?
네.
그지? 곱하기 이 루트 a. 여기도 곱하기 이 루트 a. 이거 약분될 거고, 여기는 곱하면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지, 그지?
마이, 마이너스 일. 네.
이에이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다시 이거 일로 넘어가면 a가 되잖아. 이거 넘어가면 일이네요.
아, 그 부호를 실수 마이너스 일로 했네요.
<laughs> a는 일이지? 여기다 넣으면 되지. 이제 직선의 방정식 여기 있으니까, 그지? 여기다 a 집어넣으면 되니까 y는 어떻게 돼? 일 넣으면 음, 삼이 되겠네. y 이건 삼이지, 그지? 넘어가면 플러스 삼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일 넣으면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이 되겠죠. 최종적으로 또 정리해주면 되겠지. 그지? 얘는 했어?
아니요, 저 십삼 번에 시간 없어서
미분하면 ln x
ln x 플러스 일 마이너스요.
일이지, 그지?
네.
어. 그 다음에 a, 뭐로 잡아줘? 여기다 a 넣으면 a ln a 이렇게 되겠네, 그지?
a ln a. 네.
그러면 기울기 여기서 a 집어넣은 거지, 그지?
a로.
ln a 플러스 일이 얘가 기울기, 이게 점이잖아, 그지?
네.
y 마이너스 a ln a는 ln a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a.
네.
자, 여기다가 점을 넣으면 되죠.
네.
Y는 마이너스 일이고 x는 영이니까 없어지지, 그지?
영. 네.
마이너스 a ln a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 곱해 들어가면, 그지?
네.
그러면 이건 없어지네.
네.
또 a는 일이네요.
그지? 여기다가 a는 집어넣으면 되죠. 그죠? Y, a는 일이니까 이게 일 되면 어떻게 돼? 엘엔 일은 영이지.
네.
없어지는 거지. 얘도 영이지. 그지? Y는 뭐만 남았어요? 이거만 남았네. 그지? 이거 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됐어?
네.
음.